안녕하세요. 청명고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선생님은 이 학년 담당 김성욱입니다. 아, 지금부터 운동과 건강 오월 셋째 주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운동과 체력에서 스쿼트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스쿼트는 그 집에서 간편하게 실시할 수 있는 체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지난주에 어, 수행평가에도 있었지만 플랭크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 플랭크 자세는 어디를 키울 수 있다고 그랬나요? 음, 예, 복근, 또 코어라고 그랬죠. 코어, 그리고 허리, 그리고 전신 운동으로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수행평가에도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연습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오늘은 스쿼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스쿼트는 하체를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이게 나중에 설명하시, 음, 들으면 알겠지만, 어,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종목, 지난주엔 플랭크 설명했고요. 또 오늘은 스쿼트 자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스쿼트 자세 및 동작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또 더 정확하게 잘 나와 있는 동영상을 시청할 겁니다. 한 육 분 정도 되는 동영상 보시고, 또, 어, 그 동영상 본 거를 토대로 또 스쿼트 자세, 또 요령, 방법을 숙지하고, 어, 아, 과제 안내하고 자료 출처 소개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는 지금 사실 잘 모르는 사람 많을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오른쪽 밑에 어, 스쿼트 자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 있는 자세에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아주 기본적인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동작인데, 이 스쿼트 동작은 하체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 아까도 설명했지만 플랭크는 복근이나 허리나 전신 운동이라고 그러면 이 스쿼트는 하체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허벅지라든지 음, 햄스트링이죠. 뒤쪽 뒤에 있는 허, 허벅지, 그리고 hip up, 그러니까 어, 엉덩이가 되게 탄탄하게 되고, 어, 되게 매끈하게 아주 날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요즘에 좀 사실 밖에 나가기가 조금 그런데 집에서 플랭크 운동이라든지 스쿼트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스쿼트 동작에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발은 어깨 넓이로 합니다. 어깨 넓이로. 근데 통상 어떻게 하라고 해요? 어, 통상 어떤 자세로 하라고 하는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자, 어떤 자세로 하는 게 좋을지 잠시 후에 동영상으로 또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실제로는, 어, 발을 어, 몇 도 정도를 밖으로 이렇게 틀어준 상태로 실시합니다. 어, 요게 몇 도일지 요것도 동영상에서 나오니까 한번 어, 잘 눈여겨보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천천히 앉고 일어서면서 어느 부위를 조여서 골반을 또 정렬합니다. 어, 요것도 이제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이 설명, 그러니까 이 자세를 제대로 해서 수행해야지, 그냥 막 정확한 자세가 아니고 안 좋은 자세를 실시하면 뭐 부상이 올 수도 있어요. 오히려 운동을 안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자세를 알고 실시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앉고 일어서면서 어느 부위를 조여주면서 골반을 정리해야 되는데, 어, 요게 어디 부위인지 한번 동영상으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허리를 숙이지 않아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허리를 숙이면서 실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허리를 숙이면 어, 허리에 부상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숙이지 않으면서 실시하고 어느 부위가 올라가지 않게 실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느 부위가 어딘지, 요 부위가 올라가지 않게 하려고 지금 앞에 보는 것처럼 어, 손을 앞으로 모았죠. 아니면 손을 깍지를 낀다거나 이런 식으로 실시합니다. 그래서 요 스쿼트 자세, 정확한 자세는 참 이 동영상을 보면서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동영상 보겠습니다. 스쿼트의 바른 자세라는 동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동 초보자와 운동에 대한 지식이 아직 부족하신 분들에게 필요한 동작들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쿼트를 배울 건데요. 스쿼트에 대한 여러 가지 동작들, 주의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저와 여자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쿼트는 발을 어깨 넓이, 어깨 넓이를 벌리고 보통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발을 십일자로 놓으라고 했었어요. 어, 사실은 이거는 해부학적으로 맞는 자세는 아니고 발이 오에서 한 십 도 정도 약간 바깥을 향하게 외회전 시켜준 상태가 이 대퇴골이 골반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자세고요. 앉고 일어나는 동작에서 발목, 무릎, 골반이 자연스럽게 무브먼트가 일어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발 앞과 발 뒤의 체중은 어디다가 놔야 되죠? 라는 질문들을 하시는 경우 있어요. 어디다 놓냐면 발바닥 전체, 발바닥이 바닥을 꼬집듯이 꽉 잡아주시면 발바닥 안에 있는 족저, 이렇게 발바닥 안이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꼬집듯이 하셔야지만 발가락 끝에서부터 발 뒤꿈치까지 발바닥 전체에 체중이 실리게 되는 거죠. 발가락 앞쪽으로 가게 되면 무릎에 하중이 실려서 무릎이 약하신 분들, 무릎에 통증 있는 분들은 무릎을 다칠 수 있는 경우가 생기고, 뒤꿈치로 많이 가게 되면 몸이 약간 뒤로 기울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안정적으로 하시려면 발바닥을 꽉 꼬집어서 다리 전체의 움직임이 잘 제어될 수 있게끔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무릎과 고관절을 굽히면서 천천히 앉는 동작인데요.
네, 천천히 앉아볼까요? 자, 우리 선생님 지금 앉았을 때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고 허리를 이렇게 피는 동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허리 커브는 C자 형태, 그 다음에 어깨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내릴 수 있게끔 깍지를 끼거나 팔을 앞으로 뻗으셔서 하시면 좋, 좋고요. 자, 시선은 어떻게 너무 턱을 들지 않은 상태에서 턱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시선을 정면을 바라보실 수 있도록 하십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있어요. 위쪽에 있는 다리뼈가 약간 바깥으로 외회전하는 느낌으로 해야지만 무릎이 안쪽으로 밀리지 않는 동작이 나옵니다. 다리가 안쪽으로 밀리지 않게 천천히 일어나시면서 호흡 뱉고, 자, 천천히 앉고 일어나면서 엉덩이에 마지막 힘 꽉 주는 거. 자, 이 부분을 그냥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골반의 정렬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면에 있는 에이에스아이에스, 뒤에 있는 피에스아이에스, 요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면 골반 전방경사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이 각도가 반대로 이렇게 뒤로 처지게 되면 후방경사라고 말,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기준이 되는 기준점은 여기 앞에 있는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부위와 뒤에 있는 골반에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경사가 잘 정렬이 이루어졌느냐. 이제 보통 스쿼트는 앉고 보통 이렇게만 일어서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제 골반을 정렬을 맞추기 위해서 엉덩이를 꽉 조였죠. 엉덩이를 꽉 조이면서 엉덩이 근육이 수축하고, 이렇게 되면 척추 기립근의 긴장이 많이 줄어들면서 엉덩이 근육이 많이 수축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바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정확한 자세의 스쿼트는 발 간격, 어깨 넓이, 발끝이 바깥을 향하게 외회전 정도, 그 다음에 발바닥은 발바닥이 완전히 바닥을 꼬집, 꼬집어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신발 신고 자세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신발을 벗고 그 다음에 발바닥에 느낌을, 감각을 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손을 깍지나 어깨 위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서 해주시면 되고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끔 어깨 내려주고 앉으면서 허리 커브, 무릎과 엉덩이가 천천히 아래로 내려오게. 스톱. 자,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스쿼트는 바닥과 엉덩이가 평행한 위치. 자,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하프 스쿼트예요. 그러니까 풀 스쿼트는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앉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자, 허리 커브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천천히 앉았을 때 햄스트링에 타이트하고 골반의 가동성이 좋지 않은 분들은 골반이 아래로 처지는 butt wink 자세가 돼요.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허리를 다칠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래서 유연성이나 가동 범위가 좋지 않은 분들은 여기까지만 앉으시고 여기서부터 조금씩 늘려나가는 연습들을 해서 풀 스쿼트까지 할 수 있게끔 하시는 거죠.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프 스쿼트, 바닥과 엉덩이가 평행한 정도까지만 해서 앉고 일어나시면서 엉덩이 완전히 조여서 골반에 정렬 맞추셔주는 자세, 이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정확한 동작의 스쿼트입니다.
자, 정확한 동작을 저희 선생님께서 십오 회 반복해 볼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면서 정확하게 따라 하시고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관절의 반동보다는 전체 근육들이 천천히 일어나고 앉는 동작에서 충분히 자극되고 활성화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정확한 자세로 십오 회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천천히 앉고 일어서면서 엉덩이 조여서 골반 정렬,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턱은 너무 들리지 않게. 자, 앉을 때 호흡 마시고 일어서면서 호흡 후. 넷, 다섯, 발바닥 꼬집는 거 잊지 마세요. 여섯, 엉덩이 꽉 조여서 골반 정렬. 일곱, 여덟, 아홉, 앉을 때도 천천히, 일어설 때도 천천히 다리 전체 근육을 느끼면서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빨라지면 안 되고 열넷, 바로.
자, 잘 보셨죠? 어, 지금 동영상에서 스쿼트에 대한 음, 효과라든지 운동 효과라든지 자세라든지 요령에 대해서 어, 잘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발은 어깨 넓이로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발은 어깨 넓이로 하고 통상 이렇게 십일자로 놓고 하는데 그냥 십일자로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여기 밑에 사진에 보시면 그림에 있죠. 몇 도? 오에서 십 도 정도를 밖으로 틀어준 상태에서 실시해야 어, 인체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시할 때는 십일자로 놓는 게 아니라 오에서 십 도 정도 밖으로 틀어준 상태로 실시를 합니다. 두 번째로 천천히 앉고 일어나면서 어느 부위를 조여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엉덩이를 조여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를 안 조여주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을 정렬하는데 엉덩이를 꼭 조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안 됩니다. 어, 앞으로 숙이면서 실시하게 되면 실제로는 이게 허리에 무리를 갈 수가 있고 또 이게 허리 운동이 아니라 하체 운동인데 허리 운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손을 깍지를 끼면서 어, 전방을 보고 허리를 숙이지 않고 앞으로 곧곧하게 세워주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깍지를 끼고 손을 앞으로 뻗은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 그랬죠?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그냥 가만히, 그러니까 손을 앞으로 내밀지 않으면 어깨가 올라가는데 이것 또한 잘못된 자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쿼트에 대한 자세, 이게 사실은 뭐 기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어, 장소가 뭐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집에서 아주 좁은 공간에서 자기 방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인데, 음, 허벅지라든지 또 엉덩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특히 하체 부분, 어, 또 이 실시하면서 상체가 하나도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복근이라든지 상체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에 선생님이 플랭크 자세, 플랭크 자세는 상, 상체나 복근 위주, 허리 위주라고 그러면 이 스쿼트 자세는 하체 위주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동작만 실시해도 충분히 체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좀 더 추가한다 그러면 뭐 팔굽혀펴기라든지 윗몸 일으키기라든지 뭐 요것도 한 네 개 정도만 뭐 자신한테 맞는 개수를 정해서 뭐 두 세트나 세 세트만 한다 그래도 상당히 좋은 훈련이 될 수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소개를 해주는 거니까 집에만 너무 있지 말고 또 집에 있더라도 운동을 하면서 몸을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제 안내하겠습니다. 어, 손 씻기 예절 어, 당연히 실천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매일 삼십 분 이상 뭐 걷기라든지 또 줄넘기라든지 또 선생님이 말했던 플랭크라든지 스쿼트 운동이라든지 그래도 매일 삼십 분 이상씩 운동을 좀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는 유튜브에 스쿼트 자세 올바르게 하는 법이라는 어, 곳에서 자료를 출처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오월 셋째 주 일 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집에만 너무 있지 말고 산책도 좀 하면서 아니면 집에 있더라도 몸을 좀 움직이면서 체력을 좀 키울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